안녕하세요 투자자 여러분. 파월이 또 청문회에서 사고를 쳤는데요. 그 이유는 경기 침체 우려를 반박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인정했죠. 경기 침체는 없다는 모습을 보였던 미 언행과 안 맞는 모습입니다. 오히려 테슬라 CEO인 일론 머스크가 기분이 안 좋다 라면서 경기를 우려를 했던 모습이 더 진실돼 보이는 상황입니다. 비트코인 현재 19,000달러 방어 중입니다. 이더리움 1,000달러 연일 유지 중입니다. 단기 횡보는 여전히 유지 중인데요. 시장의 우려 속 전일 주춤하던 알트코인 랠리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간략하게 디파이부터 시작했던 랠리는 NFT storage 등 랠리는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crypto 지도와 비트코인 선물 차트 가볍게 살펴보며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 26,644달러, 이더리움 1,105달러 선을 유지 중입니다. 시장이 혼란한 틈을 타 선물 시장은 매도 계약이 우세로 전환이 되었고 신규 계약은 매수 계약이 지속 확대되며 추가 하락을 방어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19,000달러를 방어하며 현재 단기 횡보 구간에 들어가 있는데요. 하지만 1차 변곡점이 22,355달러 아래에서 횡보가 진행이 되고 있으니 주의를 깊게 살펴보셔야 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미 이러한 움직임은 제가 19,000달러를 방어 시 급격한 하락 이격으로 기간 조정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 말씀을 드렸죠. 여기서 반등하더라도 꼭 거쳐가야 되는 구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분석 이야기를 전달해드릴 육진승입니다. 왜 비트코인이 이러한 움직임을 보였는지, 그리고 파월은 왜 경기 침체를 부정하지 못했는지가 오늘의 주제입니다. 옆에 기사를 가져왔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은 경기 침체 가능성이 존재하고 미 상원에 출석해가지고 확실한 가능성이라고 아주 대못을 박아버렸습니다. 이런 발언을 했는데요. 또 파월의 발언 때문에 시장은 흔들리고 신흥국은 죽어가고 가상화폐 시장은 반등하는 움직임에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며 지금 이 자리에 있습니다. 이분 한 달만 쉬게 하면 시장이 움직일 것 같은데 그만큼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라는 거겠죠. 그럼 왜 이러한 발언을 했는지 미국 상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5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년비 8.6% 상승을 했습니다. 이는 41년 내에 최대치를 달성을 했고요. 그리고 미국 주택 판매 3.4% 하락했습니다. 점점 냉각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미 달러는 강세가 심화되며 투자자들은 주식, 채권, 암호화폐를 전부 투자 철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채권 전문가 중 10명 중 과반이 7월에 채권 금리와 그리고 물가 모두 상승하겠다 발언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원한 불패 신환인 부동산까지 영향이 갈 것인지 지금 우려를 확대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기사를 정리하면 파월은 경기 침체 가능성을 처음으로 인정하며 경기 악화에 대해 더 이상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파월은 소비자 물가지수를 8.6%에서 2%로 축소시키겠다 했는데요. 미국이 이렇게 발등에 불이 떨어진 이유가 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의 원유 수입이 현재 사상 최대를 갱신하고 있고 시진핑은 서방의 제재는 잘못된 행위라고 러시아를 두둔하는 모습을 보이며 연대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2008년 이후 사상 최대 원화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러시아는 루블화 가치가 2015년 이후 최대치의 강세를 보이며 원자재 독점의 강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미국이 경제 침체를 빨리 해소하지 않는다면 장기적으로 러시아와 중국에게 끌려가는 상황이 도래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매도 빨리 맞자는 거겠죠. 수치로 살펴보겠습니다. 미 정부는 코로나 이후 양적 완화 기조를 유지하며 부채 비율을 옆에 보시는 것처럼 GDP 대비 정부 부채입니다. 지금 140%에 육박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 부채로 넘어가게 되면 좀 더 심각한데요. 여전히 200%를 상회를 하고 있었고, 그리고 코로나 이후 보다 확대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이 많은 침체를 보였다 하지만 결국 시장을 주도하던 국가는 미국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다수의 사람들은 현금으로만 자산시장에서 매수를 한 것에 박탈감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GDP 대비 200%가 넘는 부채를 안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확대가 된다면 국가적으로 부실은 더욱 증가할 것입니다. 특히나 경기가 안 좋다라고 하면은 생계를 위한 대출까지 더 빌릴 테니 악순환은 지속되겠죠. 러시아로 촉발된 인플레이션은 하단에 보시는 것과 같이 여기 상승한 모습이죠. 이 부분을 잇는다라고 하면 80년대 구간에 진입해 있습니다. 상당히 이례적이고 국가적으로 관리가 안 되는 상황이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살펴볼 수 있는 소비자 신뢰지수입니다. 정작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여기 보이는 100포인트를 상회한다라고 하면은 경기를 낙관하고 있다라는 지표입니다. 특히 지금 보시는 요때가 코로나 때입니다. 코로나 때보다 더 하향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수를 보면은 의외로 100포인트를 넘는 상황이 별로 없다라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겠는데요. 이러한 심리 속 파월의 발언은 시장에 충격을 줄 가능성이 높은 거겠죠. 그리고 미 지수가 지금까지 호황이었는데 어떻게 이러한 모습을 보일 수 있었냐? 그것은 미 정부의 부채와 개인 가계의 부채가 연쇄적으로 작용하여 미국의 경기 우려를 인플레이션으로 눈가림했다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제 경제 기사들을 보신다면 왜 이러한 말들이 나오고 왜 이렇게 우려가 큰지 이해가 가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제 우리의 비트코인으로 돌아와 차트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하락 추세를 이탈하며 하락을 보였죠. 그리고 19,000달러에서 반등을 이루며 현재의 횡보 장세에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상승할 수 있었던 기술적 이유는 하단에 세 개의 지지선이 생성이 되었기 때문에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1차로 19,140달러, 그리고 2차로 19,579달러, 그리고 여기 내려오던 하락 추세 있죠? 이 하락 추세를 디디면서 새로운 추세가 생겼습니다. 19,755달러, 이렇게 3중으로 지지선이 형성되었기에 현재 19,755달러를 방어하며 상승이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선물 시장은 이전처럼 롱 포지션을 강하게 매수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추세를 벗어나며 새로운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이죠. 보다 자세하게 1시간 봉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단기 상승 추세를 벗어나며 횡보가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이 하락 추세를 디뎠으나 이미 추세를 이탈했기 때문에 원래 추세로 회복하는 반등을 기다려 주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 자리가 어떻다라고 물으신다라고 하면 내 말 그대로 단기 추세 중립 구간입니다. 여전히 장기적으로 1차 추세 변곡 구간인 22,355달러 선을 이탈해 있고, 그리고 하방에서 횡보가 진행 중입니다. 또한 여기서 단기 추세를 이탈했으니 좀 상황이 많이 안 좋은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죠. 하지만 하단에 3중의 지지선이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다시 반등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면 단기적으로는 상승이 우세하고 장기적으로는 하락이 우세한 구간입니다. 그래서 상승과 하락을 말하려면 하단의 3중 지지선을 방어하는지 확인이 필요한 구간입니다. 그리고 천천히 시간을 들이며 단기 지지선을 이탈하는지 아니면 추세를 회복하여 더 높은 반등을 보이는지 이 상황만 잘 확인을 하신다라고 하면 현 자리 굳이 공격적인 투자는 좀 더 시간을 두고 지켜보시는 게 더 나은 상황이지 않을까 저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연일 새로운 우려가 재생산되고 있습니다. 미 경기는 지금까지 눈 가리던 버블이 무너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자산시장의 하락은 이러한 우려를 반영 중이다 살펴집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하락의 이유를 보실 수 있다면 위기는 곧 기회로 안정적인 투자가 가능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와 함께하는 투자자분들께서 계좌를 보시며 웃는 그날까지 시황 브리핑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